국가인권위원회가 법무부 장관에게 소년분류심사원의 시설 환경과 운영 방식을 개선할 것을 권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년분류심사원은 비행을 저질렀거나 비행 우려가 있는 소년을 대상으로 재판 전에 조사와 진단을 통해 특성에 적합한 처우 방안을 찾는 곳인데요. 심사원은 대부분 건축한 지 20년이 넘었지만 지역사회 반대 등으로 시설 증축이나 신설이 어려워 과밀화를 해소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권위가 지난해 심사원을 방문 조사한 내용과 법무부가 제출한 자료를 종합하면 14개 시설 중 7곳의 수용률이 이미 100% 이상이었습니다. 특히 서울심사원의 여성시설은 수용률이 181%나 됐는데요. 생활실 공간이 모자라서 잘 때는 신발을 벗는 곳에까지 취침용 매트리스를 깔아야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인권위는 법무부 장관에게 심사원의 과밀 수용 해소와 인력 충원 방안, 위탁 소년에 대한 지침 마련과 위탁 소년의 징계 기준 절차 등이 필요하다고 권고했습니다.